진한 고원이 품고 있는 신비로운 산. 오래전 물속에 갇혀있던 분지가 융기하면서 솟아오른 두 개의 암봉이 산을 이룬 곳입니다.
풍등에 대한 벌금.
그 탑을 막
아유, 마이산 정상에 가서 예, 산신 기도를 좀 하기 위해서 오늘 가고 있습니다.
매우 좋습니다.
아, 어, 왜, 어떻게, 왜 이렇게 좋습니까?
물소리도 좋고 바람도 너무 상쾌하고 또 좋은 마음으로 기도도 하러 가고.
네.
암마이봉 정상으로 향하는 길. 두 암봉 사이에 사백여 개가 넘는 계단을 오르면 순마이봉 중턱에 동굴이 하나 나타나는데요. 이 굴 앞에서 기도를 드리고 물을 마시면 자식을 낳는다는 전설이 전해 내려오고 있죠.
거의 백 미터 이상 더 올라왔습니다만 이곳에까지 물이 솟아오르고 있어요.
신기하게도 정말 자연 약수가 솟아오르고 있는데요.
나중에 조금 있으면 이제 저
천연 암반수를 먹는 그런 맛입니다.
음.
아, 맛있어요. <laughs> 맛있어요.
아, 아들 다시 낳을 것 같아요.
암석 내부의 풍화작용에 의해 군데군데 굴이 파여 생겨난 화엄굴에는 사시사철 약수가 흘러내립니다. 마이산을 오르다 보면 눈에 띄는 건 자갈과 모래의 흔적.
이 녀석아.
바다에서 솟아오른 산이 기억하는 고향의 흔적일 겁니다. 뿌리를 찾아오듯 사람들은 마이산을 찾아옵니다.
일을 날은 뭐 높은 산은 다 갔으니까.
아, 그러지?
와, 우리 저쪽에서 보던 말 순마이산이다.
와, 멋있다.
가을 같지?
아, 너무 시원해. 아, 시원한데.
바다였던 시절을 고원은 얼마나 기억하고 있을까요? 두 개의 커다란 역암이 솟은 마이산은 두 봉우리를 중심으로 조용히 고원을 굽어보고 있습니다.
순마이산 주변에 새끼 봉우리들이 있어요. 슬하의 자식들을 싹 뺏어간 거예요. 욕심이 많았는가? 아니면 모르겠어요. 근데 암마이산 주변에는 새끼 봉우리가 없어요.
음, 여기가 암마이봉 정상에 다 왔습니다, 이제.
아유, 우리 모래는 선물 받았어요. 마이봉에서.
멀리서 보면 두 개의 봉우리가 말의 귀를 닮았다고 해서 마이산이라 불리는 곳. 원시의 시간을 기억하듯 산 곳곳에 아직 남아있는 전설이 많습니다. 암마이봉이 품고 있는 골짜기 아래 신비로운 돌탑 군락지도 전설의 장소 중 하나입니다. 이 돌탑은 오래전 한 처사가 수십 년에 걸쳐 쌓아 올렸다는 얘기가 전해 내려오고 있는데요.
태풍이 이렇게 왔었어 가지고요. 낙엽이 지금 사방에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.
태풍에도 여전한 모습으로 낮게는 일 미터, 높게는 십오 미터에 달하는 크고 작은 돌탑이 서른세 개가 있습니다.
바로 이곳이 천지, 천지탑이라고 합니다. 일자로 서 있는 탑들이 서른세 개의 탑이 있습니다. 이 서른세 개의 신장탑들은 삼십삼 천의 세계를 뜻하기도 합니다. 이쪽 단으로 내려와서 이 앞에 있는 오방탑은 오행을 상징합니다. 즉 목화수금토로 해서 모든 생명이 탄생해서 다시 목화수금토 자연으로 돌아간다는 탑.
오랜 세월 켜켜이 쌓아 올린 돌탑을 보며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기도를 올립니다.
오세요?
<laughs> 이제 다섯 번째 와요.
어, 여기서 기도를 하시게 되는 이유가 있으세요?
아, 아유, 너무 소원 성취를 이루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하는 뜻으로 옵니다.
음,
어쩌면 진안 사람들에게 이곳은 단순한 기도처 이상의 공간일 겁니다.
이 할아버지 계셔서 여기 다니셨냐고.
나는 팍 땡겼어요.
할아버지 봤죠.
나는 이 할아버지 살아서 팍 땡겼어, 우리 할머니랑.
음,
할아버지는 여기 이층에서 오무가리에다 된장 좋게 지지면 내가 부추를 이렇게 좋게 사, 뜯어갖고 와서 그럼 씻어서 저리 갖고나 불기 올리거나 밥 먹었어요. 그 전에 무엇이 있어야지 양석도 없고 그런 게.
음.
오늘은 백중을 맞이해 천도제가 열리는 날. 세상 떠난 이들의 영혼의 안식을 비는 불교 의식 중 하나입니다. 누군가의 염원이 하늘로 향하는 길. 오래전 누군가 간절하게 쌓아올렸던 그 꿈처럼 마이산도 사람들의 바람을 오래 품어줄 겁니다.
우와, 정신이 번쩍 나요. 안녕.
일교차가 크면은 당도도 높아지고 과실도 단단해지고.
우와, 탐스럽다.
오미자랑 양파랑.
오미자가 별미요. 꿀맛이구만.
음, 너무 맛있네요.
<laughs>
우리 요플레 건배 한번 해요.
무조건 무조건이야. 엘더베리 향한 나의 사랑은.
아주 왕성한 데서 과를 올리기 때문에 영가들이 그에 대한 감사한 마음으로 그 음향, 흠향을 하신다고 합니다.